여기는 동두천 어린이 박물관. 즐거움이 넘쳐나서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곳. 스릴 만점의 왕방산 엠티비 체험단지와 흥미진진한 놀자숲까지. 동두천, 얼마나 알고 있으세요? 아는 만큼 즐거움이 보입니다.
동두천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이 장애인식 개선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제육십삼 회 경기도 체육대회가 경기도 화성에서 열렸습니다. 경기북부 어린이박물관이 개관 일 주년을 맞아 어린이 큰잔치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첫째 주 두드림 주간 뉴스입니다. 지난 사월 이십일은 장애인의 날이었는데요. 장애인을 다른 시선으로 볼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하는 이웃이란 인식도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이 장애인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고 함께 더불어 생활하는 가치를 일깨우고자 꽃다운 우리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사월 이십구일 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은 동두천시 송내동 시민공원에서 장애인식 개선 캠페인 꽃다운 우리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제삼십칠 회 장애인의 날을 기념해 진행된 캠페인으로 장애인에 대한 인식 개선과 함께 더불어 사는 가치를 나누고 장애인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사회 환경 조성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행사장에는 동두천시 보호작업장 햇살밴드, 연천 동트는 마을 사물놀이패 등 다양한 공연과 지역 주민이 함께 참여하는 꽃다운 우리 오행시 짓기, 장애인 생산품 판매, 장애인식 개선 체험부스 등이 운영됐습니다. 서른한 개 시군이 모여 체육으로 하나 되는 시간, 바로 경기도 체육대회인데요. 사람으로 치면 벌써 환갑이 넘는 긴 역사를 자랑하는 대회입니다. 경기도 화성에서 열띤 도민화합의 장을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지난 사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삼 일간의 일정으로 제육십삼 회 경기도 체육대회가 진행됐습니다. 행사의 첫날인 이십칠일에는 서른한 개 시군 입장과 함께 개회식이 진행됐으며 동두천시 오세창 시장, 장영미 의장과 체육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경기도 체육대회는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 만 이천여 명이 참석했으며 정식 종목 스물한 개, 시범 종목 세 개 등 총 스물네 개 종목이 화성 종합경기타운 주경기장 등 서른다섯 개 경기장에서 진행됐습니다. 우리 동두천시는 남녀 배구를 비롯해 육상, 검도, 복싱 등 열일곱 개 종목에 선수 및 임원 이백칠십삼 명이 참가했습니다. 대회 결과 검도 남자부 삼 위와 당구 단체전 이 위 등 성과를 거뒀습니다.
경기 북부 지역 아이들의 꿈을 응원하기 위해 건립된 경기 북부 어린이박물관이 벌써 개관 일 주년이 되었는데요. 오월 오일 어린이날과 개관 일 주년을 맞아 어린이 큰잔치를 개최합니다. 경기 북부 어린이박물관 야외마당에서 오월 사일부터 칠일까지 사 일간의 일정으로 어린이 큰잔치가 진행됩니다. 행사는 오월 사일 오전 일루전 매직쇼 오프닝 공연을 시작으로 경기 북부 어린이박물관 개관 일 주년 기념식에 막을 올렸습니다. 기념식은 자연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담은 업사이클링 작품 퍼포먼스가 진행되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박물관 야외에는 환경을 위한 작은 실천이라는 주제로 재활용품을 활용한 정크아트, 스칸디아 모스를 활용한 가드닝 등의 체험마당이 진행되고 박물관 곳곳에는 자연물을 소재로 한 오감놀이 상자가 배치됐습니다. 이외에도 동두천시 디자인 아트빌리지 공방 작가들과 함께하는 공방체험, 초록우산 어린이재단과 함께하는 캠페인 등 풍성한 볼거리가 꾸며졌습니다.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